아, 느낌이 좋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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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고? 아니 무슨 일이야? 바로 나왔어. 아니 네 번 만에 나온 건가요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햄꿍입니다. 오늘 할 거 무엇이냐? 바로 레인보우 프렌즈에 있는 이 상자깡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원래 이 레인보우 프렌즈 하면서 좀 현질을 좀 하려고 찾아봤거든요. 아니 근데 이 레인보우 프렌즈에는 사실 현질할 게 이 상자 팩밖에 없더라고. 그래서 한번 오늘은 여기 있는 좀 상자깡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제가 여러분들 이천 골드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모아이 팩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돈으로 바로 가보자. 자, 가챠 바로 갈게요. 음, 상자깡이야. 음, 가챠 돌려 제발 모아이 석상. 아, 이거 아까 나왔던 거잖아. 아, 무슨 일이 이거. 아니 이거 제가 저번에 한번 뽑았거든요. 아, 중복이 나오네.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한 번 더 가보자고. 일단은 자, 바로 가볼게요. 자, 바로 가자. 상자깡이야 모아이 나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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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와, 두 번 만에 떴다. 미쳤어. 야, 두 번 만에 나왔어. 모아이 석상 변신. 야, 무슨 일이야. 모아이 석상 바로 나왔어. <laughs> 이게 뭐 별로 기능은 없는 건데, 아, 좋네요. 좋아. 매우 좋아요. 좋고요. 시작이 좋구만요. 제가 원래 가지고 싶었던 게 이 새로 나온 카박스거든요. 아, 근데 이 박스가 이 해적팩 골드로 살 수 있는 거더라고요 여러분들. 이 골드로 뽑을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아, 조금 간지가 안 나는 것 같아가지고 이 달을 한번 뽑아볼게요. 이 달팩 눌러보자고. 어, 현질해 벌써 일단 어, 보석 천칠백 개 구매 성공공공공. 아, 무슨 일이고 지금 교촌치킨 하나 시켰습니다. 아, 너무 비싸고 <laughs> 요즘 치킨 한 마리 삼만 원이거든요. 한번 가보자. 공공공. 어, 어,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이 좋아. 잉? 할로윈? 할로윈 구월달인데? 할로윈 구월달인데요. 아, 너무 빨리 뽑았고. 아, 미쳤다. 할로윈이야. 응, 아, 할로윈 시월이라고? 알겠습니다. <laughs> 바로 가장. 바로 달려. 제발. 달림 달림 햇님 달림 달림. 어오오오 오, 우와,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야. 아니 무슨 일입니까 지금. 다섯 번째 말인가? 아니 그 이렇게 잘 나와도 되는 건가? 야, 이렇게 잘 나와 이거. 달로 변신. 야, 너무 잘 나오는 거 아닌가? 아니 무슨 일이고. 야, 미쳤다. 아, 삼만 원 다 쓰지도 않았는데 아, 달이 나와버렸습니다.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달을 먹어버렸어. 아, 너무 둥글둥글하고. 아, 그러면은 아, 돈이 좀 남아가지고 어디 보자. 이 생일 케이크도 좀 뽑아볼까요? 자, 가보자. 어, 가보자고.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어, 오, 오, 에? 에? 오, 무슨 일이고. 첫 번째 야간식에 아, 살짝 빗나갔는데 아, 좋은데요? 이게 이쁜진 모르겠네. 이게 이게 왜 시기일까? 일단 첫 스타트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아, 느낌이 좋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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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고? 아니 무슨 일이야? 바로 나왔어. 아니 네 번 만에 나온 건가요 지금? 아니 이러면 지금 다 뽑겠는데? 아니 다 뽑겠는데 영 여러분들. 생일 축하합니다. 당당당. 너무 잘 나오고. 이게 이렇게 잘 나오는 건가? 말도 안 되네 진짜. 불이 좀 붙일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조금 아쉬운 느낌 쓰고요. 생일 케이크. 그러면 지금 남은 상자팩이 해적팩이랑 드래곤팩 두 개 남았거든요. 이 해적팩에서는 이제 아까 제가 갖고 싶다고 했던 카 박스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갖고 싶네요. 가보자 강강강강강강 가보자 강 상자 강강강 나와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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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고? 아 제가 갖고 싶다고 했는데. <laughs> 아 무슨 일이야. 두 번 만에 먹어버렸어. 카박스 두 번 만에 먹었어요. <laughs> 부릉부릉 부릉부릉. <laughs> 아 너무 마음에 들고. 아니 상점에서 육백 다이아인데 아니 백 다이아만 <laughs> 뽑아버렸습니다. 미쳤고. 아, 너무 신납니다 여러분들. 무슨 일이야. 일단 그러면 해적팩은 잠깐 내비두고요. 드래곤팩 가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바로 가보자. 강강강강. 느낌이 좋아요. 지금 오늘 가챠 너무 잘 되거든요. 일단 처음에 나오는 거는 어, 누락된 텍스처. <laughs> 별로 관심 없고요. 어, 별로 관심 없어요 이거. 어, 너무 누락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강강강강 가보자고 드래곤 상자. 어! 삼각형 고급 후광? 이 밑에 있는 효과가 뭐지? 이 후광이 뭐냐? 한번 써볼게요. 일단은 박스. 오 뭐야 이거? 오, 뭐 선일이고 천사링이야. 야, 개멋있는데? 야, 이런 걸 말하는 건가 봐. 천사링이 생겼어. 너무 좋다. 저는 천사입니다. 어, 천사링 나오는 모습 너무 좋고. <laughs> 다시 가가지고 드래곤 상자 나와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오오오 오 뭐야 저거? 오! 오, 무슨 일이고 용천설. 아, 무슨 일이고 먹어버렸어. 용상자야 얘들아. 아니 무슨 너무해자고. 아, 너무해자고 용상자까지 <laughs> 먹어버린 모습. 아니 지금 삼만 원 현질했는데 이거 다 뽑겠어 이러다가. 무슨 일이 강강강. 이제 이 해적 상자만 먹으면은 끝이거든요. 심지어 지금 오백삼십 다이아가 남아있습니다. 자 나머지 마지막 하나 남은 전설 상자 뽑아보겠습니다. 오! 초록불 초록불 뭐야 이거. 초록불 나왔어. 오! 오? 오? 에? 에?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뭐냐 이거는. 아, 왜 안 나와 이거. 한 개인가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자 가보자고. 해적 상자 나와라. 랄랄랄랄. 해적 상자 나와주세요 제발. 마지막 가자.
아, 안 나오나요? 아, 안 나옵니다. 무슨 일이고. 아, 이게 안 뜨네. 아, 좀 아쉬운데요? 아쉬워가지고 한, 한번 뽑아볼게요. 어, 뽑아보자고. 달려! 제발 삼백 다이아 추가로 현질했는데 왜 안 나와? 제발 나와주세요. 어, 나왔다! 아, 드디어 먹었어! 아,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러분들 얼마 썼지? 제가 얼마 질렀냐면은 천칠백 다이아 그리고 삼백 다이아 해가지고 천육백팔십 로벅스 써가지고 이제 모든 전설을 다 뽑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모아이야, 모아이, 모아이, 나는 모아이다. 모아이 석상이고요. 자, 이런 거고요. 이런 거고, 영영영. 자, 달이야, 얘들아. 달달달달 무슨 달, 무슨 달? 어, 월세 밀린 달, 정세 밀린 달, 어, 그런 달이고요. 너무 슬프고. 생일 케이크 얘들아, 생일 벌써 지나버렸고 기프트 카드 하나도 안 오공공공. 어, 그런 슬픈 생일스. 아, 용 상자임 뭐 상상상상. 자, 마지막에 먹은 상자까지 해가지고 해적 상자 해가지고 모든 전설 박스를 다 먹어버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아까 나왔던 것 중에 초록불 적혀있는 표범 일반 상자가 있었는데요. 이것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오, 무슨 일이고. 야, 소리 난다 소리. 어? 산불이야 얘들아. 무슨 일이고. 멋있다. 근데 이 후광 같은 이런 효과가 전설 상자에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초희귀한 거는 이제 천사링이 달린 뭐 이런 보물 상자라든지 그런 게 진짜 초희귀 박스인 것 같아. 아무튼 오늘 가챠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거예요. 그럼 빠용이야 얘들아, 빠용스. 그런 거야, 빠용이야. 그런 겁니다.